아, 잠깐만, 다시 각성 좀 할게. 여러분들 각성 좀 할게요. 오케이. 하치본 돈코노진. 오케이, 됐어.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기 바래요. 금방 전판에 버피가 어느 쪽으로 갔죠? 상대 쪽으로 갔죠? 실력이 저따구로 돼 있는 애들이 버피 탓을 해요. 브롤스타즈 게임을. 지금 제가 그걸 막아야 됩니다. 브롤스타즈 지금 버피 정말 엄청난 밸런스 파괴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아요. 맞아보면 압니다. 그게 아니라 그거 말고 저기 신따기 전따기 그리고 심지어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 친구들이 버피 탓을 한다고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걔들은 버피 때문이 아니라고. 너희는 아 뭐랄까 아 좀 구라 좀만 보태서 기운으로도 이길 수 있어 내가. 뭔지 아시겠나요? 근데 저런 애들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웅성웅성 웅성웅성 야 버피 씨발 버피 개사기래, 버피 스타즈래, 족같다, 다른 게임 할래? 꾹 누르고 앱 삭제 이러고 있다고요. 제가 그걸 막고 싶은 겁니다. 아 끝났네요. <laughs> 끝났습니다. 패배. 어? 야, 이 새끼 다치한 파이퍼다. 와, 이거 이기고 싶은데? 이런 게 유튜브 각인데. 미리 그래도 하나를 찍어 놓을까? 자연스럽게 얘들아. 연기를 한번 해볼까? 뭐, 아, 이게, 이게 안 자연스럽다. <laughs> 전판 그냥 했으면 이겼다는 걸 보여줍시다. 오케이. 좋다. 그냥 다치한 파이퍼만 노리죠. 그냥 하다가 수 틀리면 그렇게 가자. 어. 자, 일단 저 코델 가젯 알아냅시다, 여러분들.
Testing one, two, three. Testing. Oh, easy,
오케이, 오케이. 알아냈고.
Oh, easy, knucklehead.
나이스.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부러 한 건 아니고.
Three. Testing.
아, nice. Nice, nice.
Monkey in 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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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bye.
아니야, 아니야!
Going up to the big jungle gym in the
야, 끄피예요.
Hello?
아.
Power. All right, that's it.
Enough monkeying around. Yeah.
아,
Louder, mister. I'm recording your screams. Oh, yeah, go ahead, just keep laughing.
아,
Countdown to chaos.
와, 씨발, 이걸 내 탓한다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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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fella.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먹을까? 내가 한번 먹어볼까?
Oh,
음, 잘가. 음. 얘들아, 알지? 살짝 나 봐줘야 되는 거 알지? 지금 한번 강단 있게 해야 되는 거 알지? 아, 기회를 엿봐야 되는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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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fella.
우리 쪽이다, 우리 쪽이다. 해줘, 해줘. 야, 거기서 뒤로 빼는 게 맞다고? 아니다! 호호! 이게 피지컬이야, 코데라. 알았어? 일 대일이다. 한번 해보자고. 음. 근데 내 탓하는 거 존나 역겹네. 또 해봐, 또 해봐.
Hey, hey, hey,
아, 너무 아파. 와, 너무 아파. 이거 그냥 싸우지 마.
Hey, hey, hey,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제 너의 것을 하자. 너의 것을 해. 상대 쪽으로 떨어지나? 상대 쪽. 아, 이거는 근데 답이 없다. 지금 갈 수가 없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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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오 초.
Monkeying around. Yeah.
이 새끼를 딴다면? 딴다면! 와, 나와, 나와, 개새끼야. 와, 센스 존나게 없네 그냥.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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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야, 얘들아, 이 새끼들 내 탓한다고. 좆까 좆까 코데라. <laughs>
Ain't no monkey.
와, 저기서 내 탓을 하고 있다. 저기서 내 탓인 거야. 타라랑 모티스는. 그리고 그 다음 판 됐는데 자존심 때문에 엮다가 습관인 척하는. <laughs> 코데라, 아까 전에 다치 안 하고 그거 했으면 우리가 이겼어 임마. 다음에는 판단 좀 잘하자. 음. 어, 너 뭐 코델 실력이 나쁘지 않았어. 하는 거 보니까 뭐 어, 가제 타이밍도 괜찮고 궁 타이밍도 센스가 좀 있긴 한데, 근데 하나 뭐가 좀 안 좋냐면 판단력. 어, 판단력이 좀 젖 거지야. 어, 그거를 좀 키우면 마스터 갈 수 있겠는걸. 음, 분발하자. <clears throat> 아, 미...
Whoa, time for some whack-a-doodle. And the Oscar goes no. Enough monkeying around. Yeah. What I wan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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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fella.
넌 나랑 놀자. 아니 뭐 세상에 미련이 그래 많어? 되겠냐?
Yeah, get your get your thing.
<laughs> 아이 스프라우트야, 되겠냐?
Whoa, time for some whack-a-doodle. Easy, Billy Nick. Whoa, I am way too powerful.
어? <laughs> 꼭꼭 숨어 숨어 라.
And the Oscar goes no.
야, 다 던져.
Louder, mister. My daughter's been screaming.
앙 김워치. <laughs>
Come now, are you, Weisenheimers?
어떤 이런 지랄 개지랄 같은 <laughs> 일을 쓰고 있어.
Telling you, I'm always the one sorting out the mess here.
<laughs> 스프라우트야, 어디서 지랄 지랄 티비를 본지 모르겠는데.
I'm gonna be a star for sure.
<laughs> 세상에 미련이 그렇게 남았구나. 아유.
Oh, I am way too
<laughs> 여러분들 백길입니다. 그래도 혹시 여기서 안 질 수 있지 않나요? 여기서 혹시 무패를 할 수, 무패를 하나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알고 있죠. 무패를 하겠어, 이 씨발아. 책 개새끼.
Oh, bye-bye.
아, 진짜 에임 가져가는 거는 씨발 같네, 그냥. 아무튼 여러분들 또 이렇게 됐습니다. 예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니, 저는 노력으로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겨워서 그만 보는 그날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